엔시티 처음으로 일 위를 받았었는데 어땠는지.
런쥔이는 음이탈 실수로 하는 게 아니다. 자신이 인간임을 증명하기 위해 일부러 한 것이다.
아, 진짜.
그래, 나에겐 너뿐이야!
아, 뭘 다시 읽어.
아, 한번 다시 읽어볼게. 런쥔이는 음이탈 실수로 하는 게 아니다. 자신이 인간임을 증명하기 위해 일부러 한 것이다. 그래 나에겐 너뿐이야.
어깨 깡패, 어깨 깡패, 어깨 깡패.
사실 오늘 의상 포인트가 바로 이거거든요.
뭐예요 그게?
이거거든요.
바로 크루카드.
네, 출근하시려면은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네.
B. 생각 이 보기보다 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봐봐, 다시 찍어봐.
청소년입니다.
다시 찍어봐. 어깨가 좁습니다.
아,
웃겨서 봐줬다.
아,
웃겨서 봐줬다.
어깨 깡패로.
우리는 농사가 잘 될 텐데 잘 될 것입니다. 비가 잘 오니까요. 해가 뉘엿뉘엿 서산으로 넘어가려고 하였습니다. 어머니, 여기 계십시오. 제가 집에 가서 저녁밥을 가져오겠습니다. 가올 때 꺾은 나무 가지를 꺾어. 예, 알았어요. 이게 무슨 법이냐? 원수 같은 일이로다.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어머니! 님께 비나이다. 아들아! 어머니! 어머니, 우리 빨리 집에 가자요. 집에 가도 되느냐? 돼요.
어머니!
아! 나 해찬이
네, 아. 네, 저희가 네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아, 너무 빵 먹는 사진.
아, 얘네가 자꾸 내 사진으로 놀려요.
너무 웃겨 진짜. 약간 보여.
아니 진짜 빵이 너무 커서.
그니까. 아니 빵이 별도 아니고 그걸 눌러서 먹으면 되지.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네 굉장히 오케이, 자 이제 그 얘기 그만. 네.
아, 나 봤어 봤어.
아주 마음에 안 들어 너네. 아주 마음에.
이게 대박이야.
야야야야. 진짜 액정 부실 거야.
와, 벌써
야, 그거 근데 안 돼.
이거는 이건 되잖아.
맞아 맞아. 어, 그건 돼.
아, 이건 되죠.
이거 뭐야?
그 귀엽게 나왔어 되게.
아우.
아니 나한테는 맨날.
나 믿어. 나 믿고 뒤로 넘어져. 나 믿고 뒤로 넘어져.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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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넘어지면 그냥 뼈 헤어를
어, 어, 아, 근데 내일은 뭐냐?
여러분 해찬들입니다.
아, 해찬들.
자, 어.
안녕하세요.
자, 인사해. 스피커폰이야.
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처음부터 달라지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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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V앱 안 보고 옵치를 보고 계셨던 해찬 씨.
아.
봤죠. 나 재민이가 그 애교 배틀 하고 싶다고 한 것도 들었어.
그쪽만 봤지. 그냥 그때 들어온 거지.
그쪽만 봤지.
지금 delay 때문에 거기 본 거 아니야?
살짝 들어갔더니 그 얘기하고 있길래 나갔지.
아, 일단 시즈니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찬아.
네, 여러분 드디어 성인이 된 해찬입니다. 많이 보고 싶죠, 여러분. 아니, 너네가 리액션을 해줘야지.
아, 네.
어, 근데 잠깐만, 스포 요정이 어디 있었지? 원래 스포 요정이 누구였지?
이해찬 씨.
아, 이해찬 씨가 오늘 없네. 아, 이해찬 씨 나 방금 또 보고 왔었는데 같이 있다 왔거든.
장판 틀어준 이유가 재민이가
안 돼.
어, 어 옛날에 옛날에 한번 장염이 걸린 적 있어서 매니저 형이 챙겨주신다고.
안 돼. 더 이상 아프면 안 돼.
막 죽도 끓여주고 그러잖아. 소리
형 같은 어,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같은 형 아니야?
아, 어머니 같은
형 같은 어머니.
아, 이거 중국이, 이거 중국이한테 이거 지적 받아야 됩니다. 아,
반대가 됐어.
사실 저는 전기장판을 샀었어요.
음.
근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서 그 깔아놓고 안 써요.
음.
겨울에 쿨패드를 깔아놓고 잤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잃어버려서 엄마한테 혼났어.
왜 샀어?
전기장판을 잃어버렸어. 근데 문제는 그와 함께 쿨패드를 잃어버렸어.
침대를 잃어버리지.
이번 노래는 이겁니다.
자, 해찬 씨.
네.
어?
뭐야?
끝입니까? 예. 진짜. 자, 그럼 이제 만져주세요. 진짜. 자, 그럼 이제 만져주세요. 자, 우리 재민 씨도 만져주세요.
야, 니 장난 아니야.
자, 제노야, 바로 지금 여기서 뛰어서 바로 가는 거야. 준비, 시작.
형들. <laughs> 잠깐만. 와, 런쥔이 형. 와, 런쥔이 형 대박이다.
빨리 먹어. 제노야, 빨리 먹어. 자. 아. 사실 요즘에는 어, 저희 드림 숙소에 있는 애들, 애들에게 요리를 해주면서 지냈습니다.
야, 어제 만들어준 그 스테이크 진짜 먹었는데 소금 먹는 줄 알았어. 염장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니, 그건 내가 어제
천재적인 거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손 들고 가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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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쫙쫙 들고 가야 돼.
또 나야.
자, 쫙 갑니다.
이제 손 들고 갔나?
쫙 들어, 주먹 쥐고.
딱! 야, 너무 재밌잖아. 아, 뛰면 안 되지.